군산시의회 경제건설위원회 한경봉 의원입니다. 군산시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제이백칠십팔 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심의할 안건으로 상정된 국립 의용소방대 연수원 군산시 유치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상기후로 인해 폭우, 폭염, 산불 등이 일상이 된 지금 정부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비할 것을 강조하며 국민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다양한 재난 유형을 복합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전국 유일의 강도 높은 훈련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에 구만 오천여 명의 의용소방대원들은 체계적, 전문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국립의용소방대 연수원의 군산시 유치 결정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본 건의안이 만장일치로 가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건의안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국립 의용소방대 연수원 군산시 유치 촉구 건의안. 최근, 최근 이상기후로 인한 폭우, 폭염, 산불, 침수, 화재 등 복합재난이 전례 없이 증가하면서 재난은 이제 일상이 되었으며 국가 재난 대응 역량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핵심 조건이 되었다. 정부는 국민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선언하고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비해야 한다는 방침을 수차례 강조해왔으며 이에 따라 의용소방대원의 전문성과 대응력 강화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로 부상하였다. 현재 전국적으로 구만 오천여 명의 의용소방대원들이 활동 중이나 이들을 체계적, 전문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국가 단위의 전문 연수시설은 전무한 상황이다. 지자체별 산발적 교육에 머물고 있어 현장 대응 능력과 전문성 강화에 한계가 있으며 국가적 재난대응 요구 수준의 상승에 따라 이를 개선할 국가 차원의 전문 교육 인프라 구축이 시급하다. 특히 국립의용소방대 연수원의 군산시 유치는 대통령 군산지역 공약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단순한 시설 건립을 넘어 국가 재난 대응력 강화, 전국 의용소방대원의 전문 교육체계 구축, 의용소방 정신 계승, 지역 균형 발전 및 경제 활성화까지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국가적 사업이다.
군산시는 항만, 산업단지, 군시설이 결집되어 있어 폭우, 침수, 화재 등 다양한 재난 유형을 복합적으로 구현하고 실전과 동일한 훈련을 수행할 수 있으며 전국 유일의 재난훈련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천구백사십오 년 군산 경매장, 경마장 화재 진압 중 순직한 아홉 명의 의용소방대원을 기리는 의용불멸의 비와 매년 열리는 위령제 등 의용소방대 역사와 정신을 간직한 도시이기도 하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은 연수원의 정체성과 교육 목표를 강화하며 전국 의용소방대원의 정신적 결속과 전문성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다. 지리적으로도 군산은 새만금을 포함한 전북 서해안권에 위치해 수도권, 충청권, 호남권, 영남권으로 교통망이 균형 잡혀 있으며 서해안고속도로, 군산 아이씨, 새만금항, 군산공항 등 다양한 교통수단과 연계되어 전국 교육훈련 대상자의 이동 편의성을 확보하고 있다. 이는 연수원 운영의 효율성과 전국 단위 교육훈련 수용 능력의 확보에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 이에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은 국립 의용소방대 연수원이 군산시에 조속히 건립 운영될 수 있도록 정부와 관계기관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국립 의용소방대 연수원의 건립 부지를 군산시로 확정하고 예산 반영과 행정 절차를 신속 체계적으로 추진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군산의 제한, 재난대응 지리적 접근성, 복합훈련 환경을 반영하여 국가 재난대응 정책 목표 달성에 부합하도록 연수원 설계와 운영을 보장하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